자, 등장!
홍두깨냐고요?
간니닌니
패밀리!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는 90년대 어떤 화장했어요?
응? 진짜, 아, 나 화장했어 하는 게 너무 보이고, 립은 보라색도 있었고 별별 립스틱이 많았어.
응.
엄청 특이했지 좀?
요즘에 90년대 화장하는 게 다시 유행하고 있어가지고.
응. 역주행? 진짜?
응.
해줄까?
아!
준비하는 거야? 좋았어. 자, 눈썹이 일단 되게 인위적으로 갈매기 눈썹을 <laughs> 많이 했어. 엄마한테 나중에 뭐라 하지 마. 너 해달랬으니까. 엄마의 기억대로라면 이렇게 산을 만들어서
아, 이렇게 길게 빼는구나.
빼주고. 그래서
눈썹만으로도 강렬한 인상.
<laughs> 콧대를 그 당시에는 엄청 세워줘요. 엄마 말투도 그때 90년 그랬거든요.
저희는 남들의 시선 따위는요 전혀 신경 쓰지 않거든요.
이렇게 꼭 세워져 주거들랑요. 이렇게 하면 무서운 길을 지나가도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우와, 오, 콧대 좀 있어졌다.
<laughs> 자, 그리고 콧대를 눈썹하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콧대가 완전
콧대, 와. 산인데, 그냥? 여기서 등산해도 되겠는데?
딩동댕동.
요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요 컬러로. 자, 갑니다. 아이고.
와.
언제나 하얀 피부.
아, 엄마 옛날 솜씨 나온다. 엄마 옛날에 방송하고 있었어가지고 방송국 다녔거든, KBS.
응.
메이크업 이런 거 다 혼자 했어야 됐어.
응.
그래서 엄마가 학원을 다녀서 배웠지 않겠니?
나도 학원 다니고 싶어.
에이, 이 다음에 커서.
나도 메이크업 학원 다니고 싶어.
나중에 커서, 엄마도 커서 했어. 됐죠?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하이라이트 들어갑니다.
하이라이트?
자, 갑니다. 눈 감으세요. 투톤으로.
와. 와, 진짜 이랬다고?
네. 이렇게. 어떠세요?
야, 지금 엄마 옷색이랑 똑같은데?
<laughs> 요 립 브러쉬가 반드시 필요했어요. 요 라인은 위에서 이렇게 탐스럽게 슉.
오버립을 했구나.
네, 엄청난 오버립을 했죠. 이렇게 오버립도 알아요?
네.
이렇게 하고 underline을 이렇게 그립니다. 예.
진짜 이상하다.
자, 이렇게 해주고.
와.
야, 이거 엄마 아끼는 립스틱인데.
아이라인은 안 그랬죠?
응, 그래줘요?
아, 한 번만.
알았어요.
그때와 똑같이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나 궁금해.
자, MMM. 아, 가시. 어우, 콧대 봐. <laughs> 아니에요.
끝이에요? 아직이야?
그럼요. 이렇게 그냥 살짝만. 전혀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 자기 입술선이 아니라 자기 입술선 바깥으로.
이러고 다녔죠?
어. 오, 입술이 그냥, 야. 그리고 여기 아래 이어줘야지. 꼭 마치 피 멍든 것 같은.
우리 그만하자. <laughs>
<laughs> 자, 요런. 야, 아직 안 끝났어요.
아까 깎았잖아.
아니, 또 더 깎아요. <laughs> 됐어. 자, 아니, 립 라인이 너무 약하게 됐다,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너무 립 라인이 약해. 왜 잘 어울리는데? 매우, 매우. 어우, 아가씨! 말하면서 점 하나 찍을까?
저 있는데.
여기?
코 말고.
여기?
어.
여기? 아, 여기에 있네, 이미 점이.
있잖아, 있잖아. 여기.
여기? 양쪽에? 에이, 아니지.
이거 점을 찍고 다녔어요?
아니, 뭐 자기가 원하면 점을 찍는 거지.
아, 너무 안 어울리네.
그냥 뭐 뷰러를 안 해도 그냥 뭐 슥슥 올라가네. 화장시키기 너무 좋은 얼굴을 가지셨어요. 자, 등장.
홍두깨냐고요. 홍두깨냐고요, 입술.
<laughs> 원래 이랬어. 봐봐, 봐봐. 아니, 왜? 봐봐.
얼굴로 장난을 쳐놨어.
이렇게 했다니까. 너 눈 봐봐.
진짜 이랬다고?
콧대 봐, 야. 콧대가 예술이다. 따란, 따란, 딴.
이게 유행하던 그 챌린지랑 좀 다른 그런 느낌.
왜 달라?
영상을 보면 되게 이쁜데 내가 하면은 그냥
근데 엄마가 여기서 한 가지 하면서 실수한 게 있어.
뭐?
엄마가 아까 어디 다녔다 그랬니?
메이크업 학원.
근데 그게 거의 분장학원이었거든.
이게 분장이야 지금?
방송 메이크업이었어, 당시에.
좀 셌지? 아니야, 근데 엄마 진짜 이렇게 했던 것 같아.
맞아?
어, 왜?
되게 근데 머리 되게 진짜 깻잎 머리다.
콧대는 장난 아니구만.
얼굴로 장난을 쳐놨어.
엄마가 낙서한 거 아니야, 절대. 네가 원했어. 90년대 화장을 해달라고.
여러분, 90년대 화장은 시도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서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되게 이랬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난 해줬을 뿐이야. <laughs> 진짜 예뻐. 완전 최고야, 최고. 눈 봐. 이야. 야, 코 봐. 야. 야, 콧대가 저기 어디죠? 한라산 콧대야.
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서 미끄럼틀 탈 수 있어.
립 봐, 립. 립을 왜 지웠어?
홍두깨요.
다음에는 80년대 화장이죠?
80년대 화장 뭐예요?
엄마도 안 해봤지만 제주도 할머니가 진짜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화장을 거의 세 가지 색상을 여기다 넣었거든. 80년대 화장도 한번 해줄게.
이거 잘 나오면 80년대 화장.
<laughs> 유행은 돌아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미안하다, 딸아.
지우러 갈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